방송 딱 들어오니까 뭐 못생기거나 그런 사람들이 없었어요. 제가 좀 약간 독보적이었어요. 근데 갑자기 옥동자가 들어오는 거예요. 턱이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집에 가서 거울 봐. 그 밥을 먹으러 들어갔는데 그 연변 종업원 분이 어? 이 사람 개그콘서트 세바스찬 이래.
안녕하세요. 오늘 세바스찬님 만나기로 했는데 <laughs> 입가에 미소가.
아마 세바스찬을 모르는 사람은 없.
그렇죠, 없죠.
근데 최근에 좀 TV에서 안 보이셔가지고 요즘에 이제 개그 콘서트도 새로 시작했는데 거기도 임혁필님이 안 나오시더라고요.
유행어가 워낙 많으시잖아요.
나가 있어.
나가있어. 또 은갈치입니다.
<laughs>
놀아줘 뭐 이런 것도 있고.
굉장히 오랜만에 만나 뵈는 거기 때문에 할 이야기도 많을 것 같고 최근에는 좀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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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샌드아트 그건가 보다.
요새는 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집에만 있어요. <laughs> 네. 지금 뭐 저뿐만 아니라 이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다 그럴 거예요. 아우, 야, 나 요새 일 없어 그러면, 야, 난 더 없어. 뭐, 난 장사 안 돼. 야, 나 여행사 하거든. <laughs> 예를 들어서 뭐 행사 가거나 강연할 때 뭐 그런 얘기도 해요. 저는 독심술을 할 줄 안다고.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. 임혁필 요새 뭐 먹고 살지? <laughs> 그럼 막 웃어요. 개그 콘서트 멤버들은 개콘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아세요. 좀 어울리지 않게 샌드아트라는 걸 좀 해요. 모래를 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죠.
네.
제가 원래 이제 대학 다닐 때 서양화 전공을 해가지고요.
네네네.
해외 영상이라든가 해외에서 본 분들을 보고 한 2010년서부터 했어요.
샌드아트로 공연할 수 있는 무대들이 좀 많이 있나요?
<laughs> 장비를 제가 다 들고 다녀요. 샌드아트 공연은 보통은 이렇게 뭐 사회자가 소개해요. 뭐 샌드아트 뭐 홍길동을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샌드아트 공연을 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음악이 먼저 나오고 이제 불이 꺼져요. 그리고 그림을 먼저 싹 그려요. 그림 다 그리면은 불 탁 켜지고 나서 안녕하세요, 개그맨 임혁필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어? 아, 진짜? 뭐야? 저 사람이 그린 거야?
네.
막 놀래고 있으면은 아, 예, 저는 이렇게 그림 그리는 지적인 개그맨이에요. 얼굴로 웃기는 옥동자, 갈갈이 이런 애들 있잖아요. 걔네들하고는 달라요. 이제 그럼 막 빡빡 터지죠.
오늘 실제로 뵈니까
네.
외모로 웃겼던 막 그런 개그 생각이 안 날 정도로.
아, 저 잘생겼어요.
그렇죠.
<laughs> 제가 이제 양악수술 했잖아요. 그래서 잘생겨진 건 아니고 이제 정리정돈 된 건데, 저 사람들이 이제 주걱턱인 줄 알아요. 근데 주걱턱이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부정교합이어서 뭐 소화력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건강을 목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 치아가 있으면은 이렇게 있는 거를 이만큼도 집어넣고 막 그런 건 아니고, 저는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틀어진 것만 맞춘 거여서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된 건 아닌데, 근데 개그맨 것들을 만나면요, 저한테 그래요. 형, 턱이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원래대로 복귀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 들으면 아이 까불지 마 막 이런 다음에 또 소심해요. 집에 가서 거울 봐. 아이씨, 잘났나? 96년도에 딱 데뷔했는데 방송 딱 들어오니까 뭐 못생기거나 그런 사람들이 없었어요. 제가 좀 약간 독보적이었어요. 근데 갑자기 옥동자가 들어오는 거예요. 야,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? 야, 생겨도 저렇게 생겼냐. 그런데 얘가 갑자기 또또또또또또또또또 이러면서 개인기를 하는데 대단한 얼굴이 들어왔다. 아, 뭐 이제 얼굴 가지고는 뭐 안 되겠구나. 그러고 있었는데 제가 잇몸이 진짜 많았어요. 길었어요. 그래서 막 별명이 막 페리칸 막 그랬어요. 막 안에다 막 숨겨놓는다고. 근데 갑자기 나보다 키가 크고 잇몸이 나보다 더 넓은 애가 또 졌다. 그런데 또 독특한 놈이 들어온 거예요. 평범해졌어요. 그래서 수술하는 거예요. <laughs> 걔네들로 이길 수가 없거든.
워낙 그 세바스찬이라는 캐릭터가 워낙 많이 큰 사랑을 받으셔가지고 계속 세바스찬의 어떤 이미지를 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.
네네네네. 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네. 이런 샌드아트 같은 거 하면은 세바스찬 나가있어 좀 보여주세요.
아, 맞아.
막 진지하게 막 그렇게 그리고 나는 안녕하세요 임혁필입니다 그러면 와 나가있어 좀 한번 해주세요 이래요. 근데 내가 <laughs> 막 어디 가서 나가있어 막 이러면은 뭐 나가있어 또 해. <laughs> 되게 아이러니하고 재밌는 거죠. 예.
저는 여기 들어오면서도 안녕하세요 하면 여기 고등어가 있지 않을까?
아, 네네네. <laughs> 아, 갈치.
<laughs> 아, 갈치, 아, 죄송합니다. 아, 갈치.
<laughs> 그런 거 다 이제 제가 만드는 거거든요. 갈치 넥타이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이 뭐, 어우, 저기 필사마 넥타이 너무 이쁘네. 그러면, 아, 네네네.
갈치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넥타이고요. 그것도 넥타이가 이렇게 삼각형이 돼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요 사각형. 요 사각형까지는 넥타이고, 그 사각형에다가 갈치를 이어 붙여야 돼요. 근데 이게 갈치가 막 잘못 이어 붙이면 막 내장 나오고 막 그래요. 양파망 아시죠?
네.
오렌지 색깔 주황색으로 된 거.
네네.
그 양파망, 양파를 다 빼서 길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되게 이뻐요. 그 양복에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그래서 스카프 너무 이뻐요 그러면은 양파망입니다.
진짜 전성기 시절 어떤 수익이나 뭐 위상이나.
맞아, 광고도 엄청 많이 찍으셨던 것 같아요.
제가 그 실미도라는 영화를 보러 간 거예요. 보러 갔는데 이제 와이프랑 들어가기 전서부터 사람들이 이제 저를 봤나 봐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영화를 보고 있는데 설경구 씨가 이제 대장님, 저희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막 그러는데 안성기 씨가 영화 대사 중에 그런 거예요. 알았으니까 나가 있어! 그런 거예요. 근데 그게 되게 심각하고 진지한 장면이에요. 막 저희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근데 나가있어! 그러니까 사람들이 <laughs> 야, 임혁필, 임혁필. 그 식당에를 갔어요. 갔는데 그 밥을 먹으러 들어갔는데 그 연변 종업원 분이 저를 딱 본 거예요. 근데 이 사람 개그콘서트 세바스찬. 세바스찬. 그래서 아, 저기 어머님 <laughs> 그건 욕이고요. 세바스찬. <laughs> 네, 그때 아 그러더라고. 뭐라 그럴까, 유행어는 저작권이 없나 봐요. 무슨 뭐 대단해요, 뭐 놀아줘, 뭐 땅거지 할 때 뭐 놀아줘.
좀 소개 좀 해주세요, 유행어.
아, 놀아도 돼.
예, 세바스찬 할 때는 뭐 많이 했었죠. 뭐 천박해 천박해 불결해, 어우 실패한 인생, 그럴 거면 나가있어. 이렇게. 진짜 제가 운전하면서 라디오를 듣고 가고 있었어요. 무슨 감기약이었나 봐요. 성우분이 와, 유행어 제 거를 그냥 다 쓰더라고. 아, 뭐 무슨 감기약인데 여러분들 이거 안 쓸 거면은 뭐 다 나가있어. 여러분들 감기 걸리면 불결해. 감기약 대단해요. 연속으로 쓰더라고.
아, 거기서 대단해요까지 나와요.
<laughs> 뭐야 이 사람. 근데 저작권이 없으니까 그냥 유행어 막 쓰시더라고.
대단해요 TV는 좀 어떤 채널이고 앞으로는 어떤 식의 웃음을 좀 주실 계획이신지.
네. 옛날에 사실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유튜브를? 내가 공중파의 임혁필인데, 내가 말해 틀면 나온 사람이었는데, 아, 참, 내가 유튜브를 어떻게 해? 이런 게 있었어요, 솔직히.
네네네네.
정말 개그 콘서트는 정말 대단한 프로잖아요. 그리고 저희 그 갈갈이 패밀리가 시청률이 35%였어요. 그때 활동했던 사람인데 내가 유튜브를 해? 이런 게 있었어요.
네.
근데 제가 잘못 생각한 거죠. 사실 개그를 정말 좋아한다면 어떤 어디에서 하느냐가 아니라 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곳이라면 그냥 웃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. 예. 안녕하세요. 개그맨 임혁필입니다. 근황올림픽 들어가 보고 깜짝 놀랐는데 내가 보고 싶은 사람들 다 있더라고요. 진짜 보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그리고 대단해요 TV도 좀 찾아와 주세요. 근황올림픽은 구독자 20만 넘었더라고요. 여긴 괜찮아요. 막 그냥 조회수도 100만 넘는 것도 많아요. 여기는 먹고 살만해요. 저희가 문제입니다. <laughs> 네, 저희 대단해요 TV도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